unit 31 부사의 역할. 부사는 뭘 수식하지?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하지. 그래서 동형부문으로 외우자 그랬어. 저번 시간에 배운 형용사는 뭘 수식해? 명사를 수식하지. 그지? 명사를 앞에서 수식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보어로서의 기능을 하지. 그래서 주격 보어는 주어를 보충 설명하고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잖아. 그래서 각각 주어와 목적어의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낸다고 했어. 그래서 부사가 뭘 꾸며주는지, 그리고 형용사가 뭘 꾸며주는지, 그리고 형용사는 보어의 기능도 있다라는 거, 이렇게 같이 누적 복습해 주는 거야. 자, 팔품사 중 부사는 비교적 자유롭게 위치할 수 있습니다. 위치가 자유로워요. 그리고 부사는 ly로 끝나는 형태가 많은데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부터 봐야 돼. 명사에 플러스 ly를 붙이면 보통은 형용사가 되거든. 그래서 love 사랑, ly 사랑스러운, week 주, weekly 주간의, friend 친구, friendly 친절한 이렇게 된다고. 근데 형용사에 ly를 붙이잖아? 그러면은 부사가 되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kind 친절한에 ly 붙이면 친절하게, usual 대개의 보통의에 ly 붙이잖아? 그럼 보통 대개, lucky 행운의 형용사에 ly 붙이잖아? 그러면 다행히도 라는 부사가 된다고. 그래서 부사는 ly로 끝나는 형태가 많은데 그래도 이 단어 자체가 부사인 것들도 꽤 있어. fast 빠르게, late 늦게, enough 충분히 충분하게. 그래서 등등등 이렇게 많으니까 이건 나올 때마다 뭐 외워야지. 어휘는 방법이 있니? 외워야 돼. 자, 그러면은 부사가 동형 부분을 수식하는 형태 한번 하나씩 봅시다. 자, from now on, I'll exercise regularly. 지금부터 쭉 나는 규칙적으로 운동할 것이다. From now까지만 써도 되는데 on은 굳이 왜 붙였을까? on의 뒤에 명사가 있으면은 전명구로서 뭐뭐에 접촉의 전치사잖아. 근데 on 뒤에 아무것도 없어. 그럼 이건 부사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 from now를 강조하는 뜻으로 쓰였어. 쭉 의미를 강조하는 거야. 이렇게 on이 부사로 쓰일 수도 있어. 자, go on 이런 느낌 알아? Go on. 계속 하려는 거야. 쭉이라는 의미를 강조하는 거지. 자, regularly 요거는 regular라는 규칙적인 형용사가 요거 it이 아니라 ly다. 그래서 ly를 붙이면 규칙적으로 라는 부사가 되는 거야. 그지? 302번 The restaurant's food was really good. 레스토랑의 음식은 정말로 좋았다, 맛있었다. 여기서 really는 정말로, 진짜로. Really도 봐봐. Real이 진짜의, 실제의 라는 형용사잖아. 여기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되는 거지. 그렇지? 자, 그러면 really는 여기서 형용사를 수식했는데 형용사를 수식할 때는 부사는 반드시 앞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부사 플러스 형용사 요 순서대로 가요. 그러니까 부사는 문장에서 위치가 비교적 자유롭지만 이렇게 지켜줄 규칙은 지켜줘야 돼. 그래야지 올바른 영작을 할 수가 있다, 우리가. 303번 Don't take it seriously. It was a joke. Take는 여기서 받아들이다 라는 동사로 해석하면 되겠다. 그걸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 그건 joke, 농담이야. Serious는 심각한 이란 뜻이에요. 진지한. 그래서 여기에 ly를 붙이면은 부사가 되면서 심각하게가 되겠지. 그래서 이 심각하게라는 부사는 take, 받아들이긴 받아들이는데 심각하게 받아들인 거야. 그러니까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다. 304번 I completely forgot her birthday. 나는 완전하게, 완전히 그녀의 생일을 잊어버렸다. 혼나겠네. 여친 생일인가? 그래서 completely는 완전히, 완전하게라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forgot 이라는 동사를 수식했죠. 305번 These shoes are too large for me. 이 신발은 나에게 너무 크다. Too는 너무라는 부정의 뜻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형용사를 수식했는데 아까 뭐라고 그랬어? 형용사 수식할 때는 부사가 반드시 앞에 위치한다고 그랬지. Large to 하면 안 되겠지? Too large입니다. 그래서 부사 플러스 형용사로 부사가 형용사를 수식하는 형태다. Lina learns languages very quickly. 이런 이중 수식 구조 처음 나왔지. 한번 보자. 리나는 매우 빨리 언어를 배웁니다. 라고 했을 때 매우는 quickly를 수식하고 이 quickly라는 부사는 learns라는 동사를 수식하는 이중 수식 구조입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quick은 빠른이라는 형용사거든. 여기에 ly를 붙이니까 빠르게가 됩니다. 이렇게 됐어?
307번 Luckily, nobody was hurt in the car accident. 다행히도 아무도 그 차 사고에서 다치지 않았어요. 자, nobody는 전체 부정이에요. 아무도 뭐뭐하지 않다. 자, luckily는 lucky, 행운의라는 형용사에 ly를 붙인 거잖아, 그지? 그러면 부사가 되겠지. 그래서 다행히도 라는 뜻으로 부사가 되고, 보통 이 부사나 혹은 전명구 있지. 전명구가 문장 맨 앞에 오고 콤마를 찍잖아. 그리고 문장이 나와. 그러면은 이 부사구는, 부사나 부사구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가 나왔거든. hurt는 우선 현재, 과거, 과거 분사 형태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hurted가 아니라 hurt야. 그러면은 이 be pp 우리 아직 안 배웠잖아. 이거를 간략하게 보자면, 자, 주어, 동사, 자, 목적어. 그래서 주어가 동작을 하는 거, 이걸 능동태라고 그래. 근데 어느 경우에는 수동태라고 해서 이 동작의 대상이 되는 말이 주어 자리로 오고, 다음에 동사는 be동사 플러스 pp, 다음에 pp는 과거분사예요. 다음에 능동태의 주어가 수동태의 by 행위자. 그래서 s는 행위자에 의해 pp 되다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능동태가 s가 v를 하는 거라면, 동작을 하는 거라면 수동태는 pp 동작을 받는 거야. 알겠지? 받는 거야. 그래서 주어가 동작을 받는 형태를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는 없는 문법인 수동태를 영어에선 써요. 자, 그럼 다시 와서 nobody가 hurt 당하는 거잖아. 그지? nobody가 hurt 당하는 거야. hurt는 타동사로 다치게 하다라는 뜻이거든. 다치게 하다라는 동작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다치는 거야. 그래서 nobody was hurt 하면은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수동태는 우리가 다음 권 교재 스타터 2권에 2과에서 배워. 그러니까 미리 알아봤다. 문장 나온 김에. 됐어요? 자, 이 308번부터는 우리가 형용사에 ly를 붙으면은 이제는 부사라고 그랬잖아. 근데 이 공식이 어디서나 통하는 건 아니야. 형용사와 부사의 형태가 같은 단어들이 있어. 오히려 ly를 붙으면 전혀 새로운 new 부사, 새로운 뜻의 부사가 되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이런 단어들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자, 이 hard는 어려운 이라는 형용사의 뜻이 있고, 자, 그리고 부사로는 열심히 라는 부사의 뜻이 있지. Hard, 그러니까 형용사 부사형이 똑같은 거야. 그래서 잘 봐봐. The test was hard for her. 그 시험은 그녀에게 어려웠다. 근데 the team trained hard for the final match. 그 팀은 결승전을 위하여 열심히 훈련했다가 되잖아. 그지? 여기서 만약에 hard에 ly를 붙일까? 라고 하면은 봐봐. hardly라고 쓰잖아? 그러면은 빈도부사로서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굉장히 new 부사, 새로운 생뚱맞은 뜻의 부사가 돼버린다고. 알았어? 요 hardly는 빈도부사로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겁니다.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hard는 형용사로 어려운 뜻이 있고 부사로는 열심히라는 뜻이 있는 거야. 형태는 똑같고. 309번 You have a really pretty voice. 너는 가지고 있어요. Really는 정말로, 정말로 예쁜 목소리. 그래서 부사가 형용사를 수식해주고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해주는 구조다. 오케이? 그래서 앞에 요거 한정사인 관사 a를 넣어준 거야. 그지? 우리 저번 시간에 그 명사구를 이루는 패턴에 대해서 했었잖아. 그지? a나 an, the, 이 관사, 형용사, 명사 이 패턴. 여기서 이 부사가 당연히 낑겨 들어갈 수 있지. 형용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이 안으로 낑겨 들어가는 거야. 그지? 그래서 a 다음에 명사 나와야 되는데 왜 부사랑 형용사가 나와요? 그런 질문 하지 마. 알겠어? 결국은 이거는 명사구잖아. 그래서 have의 목적으로 이 명사구가 쓰인 거라고. 됐어. 자, 여기서 pretty는 예쁜이라는 뜻입니다. 예쁜. 그래서 너는 정말 정말 예쁜 목소리를 가지고 있구나. 근데 이 pretty가 부사로 쓸 땐 상당히 꽤, Your idea sounds pretty good. 자, 우리 sound, 감각동사 sound에 형용사가 뒤에 따라오겠지. 그럼 형용사하게 들리다. 뭐가? 주어가. 주어가 형용사하게 들리다. 우리 look, sound, feel, taste good. 감각동사 5개 외우고 있겠지. 자, 뒤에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데 보니까 good이 잘 나왔고, 아, 감각동사와 형용사 사이에 pretty가 들어갔으면 이건 형용사 자리가 아니야. 부사 자리니까 여기서는 꽤, 상당히 라고 해석해 주는 거야. pretty를. 오케이? 여기에 good 대신 well 들어가면 안 돼. well은 잘이라는 부사잖아. 오케이? 근데 이 well이 건강한이라는 형용사의 뜻도 있거든? 근데 여기는 아무리 형용사로 봐주려고 해도 pretty well 이라고 하면은 상당히 건강하게 들린다? 아이디어가? 이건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여기서 well이 들어가면 안 돼. 감각동사 뒤에 부사가 들어가면은 안 된다고 그랬어. 오케이? 그래서 pretty도 예쁜이란 뜻도 있고 부사로 꽤 상당히란 뜻이 있다. 자, 310번. He is a fast runner. He'll win the race. 그는 빠른 달리는 사람이다. 빠른 주자이다 라고 해석했는데 요거 있잖아. He runs fast 라고 바꿨어도 돼요. He runs fast 라고 바꿔서도 되는 거야. 이거 굉장히 영어적인 표현이라고 그랬지. 저번에 he is a good speaker. 이거를 he speaks well 이렇게 바꿨을 수 있다고 했잖아. 영어적인 표현, 명사적인 표현이라고. 오케이? 그래서 해석할 때 그는 빨리 달린다 라고 해석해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다. He'll win the race. 그가 경주에서 이길 거야. 그럼 여기서 fast는 형용사야. 빠른이라고 runner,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입니다. 근데 다음 문장. The car is going too fast. <laughs> 여기서 be going to 나왔다고 해가지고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will의 뜻으로 쓰면 돼, 안 돼? 돼, 안 돼? 우선 to가 이게 부사 to예요. 너무. 그리고 뒤에 동사도 안 나왔잖아. 부사가 생뚱맞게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건 be going to로 아무리 볼래야 볼 수가 없어. 이건 뭐다? 진짜 그 가다의 뜻을 가진 go에 ing 붙여서 현재 분사로 만들어주고 be동사 현재형 썼으니까 이건 현재 진행 시제라고. 차는 가고 있는 중이다. 오케이? 너무 빠르게. 여기서 이거 빠르게니까 fast에 ly를 붙여서 fastly 아니야? 아니, 이런 단어는 없어. 오케이? 그래서 fast도 형용사형이랑 부사형이랑 같다.
여기서 이거는 책을 보는 게, 자, 여기서 보자. 117페이지예요. 117페이지. Enough는 충분한이라는 형용사도 되고 충분히라는 부사도 됩니다. 자, fast는 빠른이라는 형용사, 빨리라는 부사도 되고 early 역시 이른이라는 형용사도 되고 일찍이라는 부사도 돼요. 자, early morning 하면은 이른 아침이겠죠. 근데 get up early면 뭐야? 일찍 일어나다야. Late는 늦은 형용사도 되고 늦게라는 부사도 돼. Arrived late 하면 늦게 도착하다. 근데 late morning 하면은 늦은 아침. 그지? High는 높은 이라는 형용사도 되고 높이라는 부사도 돼. Nearly는 가까운이라는 형용사 되고 가까이라는 부사도 됩니다. 여기서 nearly라고 ly를 붙여버리잖아. 그럼 거의라는 뜻이 되고 high에 ly를 붙이잖아. 그럼 매우라는 뜻으로 바뀌어져. Late에 ly를 붙이잖아. 그러면은 최근에 recently의 뜻이 돼버린다고. 오케이? 그래서 형용사 부사의 부사로 이 단어 하나가 같이 쓰는 형태가 형용사 부사가 같은 단어를 여기서 공부를 해봤다. 책에 이렇게 표에 나와 있고 선생님도 여기 지금 적어 왔어요. 자, late ly 붙이면 최근에 라는 단어가 돼버리고 high에 ly 붙이면 매우라는 단어가 돼버려요. 부사가 돼버려. Near에 ly를 붙이면 거의라는 단어가 돼버린다. 부사가 돼버린다. 자, 그리고 우리가 enough의 특이한 용법인데 enough는 명사를 수식할 때는 앞에서 수식해요. Enough는 형용사, 부사 다 된다고 그랬잖아. 똑같은 형태로. 자, 보자. We have enough time 하면 뭐야? 우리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다잖아. 이거는 이때는 명사 수식해. 자, 근데 enough가 부사로서 앞에 있는 뭘 수식해? 동사, 부사, 형용사를 이렇게 수식할 때는 뒤에서 반드시 수식해야 돼요. 전치 수식하는 부사로서의 enough는 없어요. 알겠죠? 뒤에서 수식합니다. 부사일 땐. She is old enough to drive. 그녀는 운전하기에 충분히 old, 나이 들었다. 그래서 이거는 형용사 old를 수식하는 부사 enough입니다. He ran quickly enough to catch the bus.
그는 버스를 따라잡을 만큼 충분히 빠르게 달렸다. 그래서 이 enough는 quickly라는 부사를 수식해 줍니다. 여기서 quickly는 ran을 수식해 주는 거겠고요. We didn't study enough. 우리는 충분히 공부하지 않았다. 여기서는 enough가 동사를 뒤에서 수식해 주네. 오케이? enough가 부사로서 쓰이면서 동사, 부사, 형용사를 꾸며줄 땐 반드시 뒤에 위치한다. 하지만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일 때는 enough가 앞에서 수식하더라. 요거까지 살펴봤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